아, 카타나 나도 써보고 싶다.
우리 집 따다다닥 하고 들어.
남봉님 혹시 카타나 저도 한번 써볼 수 있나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, 너무 좋아요.
저랑 싹 다 바꿀래요?
저 카타나 너무 궁금해요.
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.
창 풀 세트 한번 써보실래요?
좋아요. 스킬도 싹 다 바꿀까요? 절대 빨간 약 드시면 안 돼요, 대신.
와, 모션 개멋있어. 와, 근데 딜 왜 이렇게 약해요? 평타 데미지 한번 테스트. 아, 근데 평타 데미지 약한 것 같던데. 아, 200, 300 뜨던데?
<laughs> 그게 버프 된 거예요. 원래 100, 200 뜨다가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카타나 오너 정희선입니다.
카타나?
평타가 엄청 약해.
아, 공속이 빠른가?
근데 공속이 빠른 건데 약간 남봉님 많이 힘드셨겠는데? <laughs> 이거 스틸 할만해.
어.
<laughs> 이거 해보니까 이거 세상에 불만이 존나 많아질 것 같아. 남봉님 채널 제가 통제합니다.
네.
<laughs> 네, 채널 사냥터 통제합니다.
그거야. 그거야. 그게 카타나 들면은 그거밖에 할 게 없어져요.
아, 씨발 몇 분 걸리는지 궁금한데? 이거는 시위해야겠다. 물의 검 채용에 대해서 약간 조금, 아, 이게 그 딜 사이클을 약간 좀 망가뜨리는 것 같은데?
벨로나 불쌍해 이제 믿겠어.
그나마 쓸만한 게 물의 검이긴 한데 피격 판정 존나 안 좋고 서리설로 선딜 존나 길고 참격 딜 존나 약하고 비천류 일격은 그냥 이 새끼 뭐하는 스킬인지 모르겠음.
아니 여기 셀프 타면 돼요?
2단계 히든? 남봉님 환불 받아주시나요?
네.